자, 칠십 페이지 일 번 첫 번째 거 요거 지금 증명했고 그 밑에 거 이제 증명해 볼게. 자, y는 gx 분의 분자가 요번엔 있는 거야. 분자가 아까는 그냥 일이었잖아. 이렇게 됐을 때 y prime은 뭐가 돼요? 이렇게. 여기 좀 이따 적자. 자, y prime 갑니다. y prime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쪼갤 거야. 이렇게 fx 곱하기 gx 분의 일로. 맞잖아. 이렇게도 같은 거잖아. 어? 뭔가 잘못했네. limit가 아닌데, 그치? 아직, 아직 안 한 거야. 아직 limit를 안 붙였는데 쌤 limit를 붙여버렸어. 저 뭘로 할 거냐면은 fx 곱하기 gx 분의 일의 prime 이렇게 보면 되죠. 따라왔습니까? 어. 그렇다는 것은 얘가 뭐가 돼야 된다는 거야? 이거 곱의 미분 써야 되는 거잖아. 곱의 미분. 곱의 미분을 쓰면 앞에 거 미분하고 오니까 f prime x 음. 곱하기 뒤에 거는 내비두고, 맞지? 더하기 앞에 거 내비두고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를 미분합니다. 이렇게 따라왔죠? 계속 적습니다. 얘는 밑에 밑으로 그냥 갈게. 그래서 요만큼을 이제 계산할 건데 앞에 거는 그냥 내비두자. f prime x에다가 gx분의 일. 저 그냥 분수로 합칠까? gx 분의 f prime x 되죠? 요거 두 개 쓴 거야 지금. 에프엑스는 앞에 내비두자. 더하기 fx. 근데 우리가 앞에서 뭘 배웠어? 저걸 배웠단 말이야. gx 분의 일의 prime을 배웠단 말이야. 그걸 적어보자. 아직은 익숙하진 않지만 분모를 제곱할 거야. 분모의 제곱. 어, 이렇게 할까? 뭐가 편하지? 더하기 어, 곱하기 마이너스, 아 이렇게 하면 저 위배하게 되는데 소괄호 안에 중괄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g prime x. 따라왔어? 어. 저, 저 위에 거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쓴 거예요. 되겠지? 이거 두 개를 이제 계산할 거니까 어떻게 되면 되겠어? 얘가 이거는 제곱이고 이거는 한 개밖에 없으니까 통분을 해야 되겠지. 통분은 밑에 거 큰 걸로 통분하면 되겠지. 통분합니다. 그래서 통분을 이렇게 g x의 전체의 제곱 분의 앞에 거는 f prime x가 있었는데 gx가 없었어요. 그래서 f prime x 곱하기 gx gx. 뒤에 거는 마이너스 fx g prime x, 마이너스 fx g prime x 되겠죠. 그래서 외울 때는 어떻게 외우냐면 분모 제곱하는 거는 저기도 있으니까 뭐 별로 어렵지 않고 되겠지. 위에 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니야 이거? 곱의 미분처럼 돼 있지.
음,
근데 뭐가 달라? 가운데가 마이너스야.
만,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놔두고 앞에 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고는 똑같은데 가운데가 마이너스야. 그 특징을 잘 보면서 외워줘야 돼. 아니면은 둘 다 헷갈려 버려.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보지 말고 연습하면서 적어볼까? 분모 뭐 할까? 분모를 미, 분모를 제곱하자. 분모를 제곱해. 분해. 앞에 거 뒤에 거라고 부를 거야. 앞에 거 미분하자. 뒤에 거 내비두자. 원래 더하기인데 얘는 빼기. 앞에 거 내비두자. 뒤에 거 미분하자. 따라왔습니까? 몫의 미분법 두 가지 다. 그럼 이건 안 해도 되지? 이거 y는 x의 n제곱. x의 제곱이면은 그거 하면 되지. y는 x의 n제곱. x의 제곱이야. 그럼 y prime 뭐가 돼?
이,
이엑스 맞지? 그럼 이거 바로 연결시켜볼까? y는 x의 n제곱 y prime. 일단 n 밑으로 내려와야지.
X, N 마이너스,
차수 하나 내려가야지. 어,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거 수투에서 배웠는데, 배웠는데 왜 해놨을까 이거? 마이너스도 돼. 마이너스도 됩니다. 왜? 정수라고 돼 있잖아.
음,
n이 정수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수투. 음, 미적분에 오면은 y는 저 뭐 해볼까? y는 뭘로 해볼까? y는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해봅니다. 어, 그럼 이거 미분해. 그럼 얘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X, 음,
네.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내려와야지.
어,
맞잖아.
네.
곱하기 뭐가 되면 돼? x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됩니까? 그럼 이거는 x의 제곱분의 일, 근데 마이너스. 따라왔어? 그런데 얘는 사실 누구야 얘? 이거 x분의 일 아니야? x분의 일? 맞지? 우리 몫의 미분 배웠잖아. 지금 좀 보면서 해도 돼. 아, 분모를 제곱하라고? 근데 위에는 분모 미분한 거 적으라고? 근데 앞에 마이너스라고? 그래서 분모를 제곱한 걸 적으래. x제곱. 분모 미분한 거 적으래. 일. 어, 맞네. 몫의 미분법으로 해도 맞고 이걸로 해도 맞는 거야. 이거 우리 원래 알던 거거든. 이엑스로 금방 만들잖아. 그게 마이너스여도 돼. 정수여도 되는 거야, 이제는. 정수여도 돼. 되죠? 음.